안녕하세요. 광명융합기술교육원 증강현실시스템과 박중수 교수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번 영상에서는 증강현실시스템과는 어, 무슨 과인가, 그리고 어, 뭘 배우나, 어, 증강현실과를, 증강현실시스템과를 나오면은 또 어디로 취업할 수 있나, 이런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제작해 보, 어, 보았습니다. 교육 목표, 어, 목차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설명드릴 내용들은 어, 증강현실 시스템과의 목표, 그 다음에 학과의 특징, 그리고 교수 소개, 교육 내용, 취업 사례, 어, 과정을 어떻게 운영하는가, 어, 기타 문의사항이 있을 때는 어디로 해야 되는가, 어, 내용을 가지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증강현실 시스템학과의 목표는 어, 증강현실, 가상현실, 게임, 스마트폰 앱, 데이터 분석 등 이렇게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수 있는 프로그래머를 양성하자, 이게 목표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가장 핵심 중에 하나가 이 소프트웨어 코딩인데요. 어, 관련된 분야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생들은 아, 증강현실 시스템학과에 가면은 아, 너무 어려운 것 같다, 어, 내가 잘 모르는 거다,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어, 쉽게 생각하면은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래머를 양성하는 학과다, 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증강현실 시스템과라고 해서 꼭 증강현실만 만드는 건 아닙니다. 그건 오해입니다. 학과의 특징을 세 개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 실무 위주 교육, 업체에 맞는 교육, 또 취업에, 취업을 기업과 연계해서 하는 그런 실무적인 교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배워서 취업을 한 다음에 또 회사 가서 또 배우고 이런 것이 아니고 어, 수료 후에 기업에 가면은 바로 할 수 있도록 실무 중심 위주로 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또 교수님들이, 교수들이 그 유명 개발사 출신 교수라서 어, 현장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내용으로 교육을 진행한다는 것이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그 백 퍼센트 무료 교육이에요. 국비 교육으로 어, 최고의 또 교육 환경에서 이렇게 교육을 받을 수 있는데요. 어, 한국폴리텍대학은 정부 산하의 국책대학으로 국비가 전액 무료고 또 훈련수당, 식비 등이 지급이 됩니다. 어, 또한 어, 건물을 이천이십 년에 지어가지고 어, 굉장히 최첨단 하드웨어와 또 소프트웨어 프로그램들을 어, 이렇게 준비를 해서 어, 업체에서 사용하는 그런 환경과 동일하게 구성을 해놓고 어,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어서 정말 최적의 교육 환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 그 교수님, 교수 어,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인식 학과장이, 아, 노인식 교수님이 아, 학과장을 맡고 있고요. 어, 전에 카이 스튜디오라는 아, 그런 개발사 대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맡은 과목으로는 아, 주로 이제 그래픽 과목, 아, 쓰리디 그래픽, 게임 그래픽스, 디지털 모션 그래픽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아, 박중수 교수라고 하고요. 어, 엔씨소프트에서 프로그래머로 오랫동안 근무를 했습니다. 아, 주요 과목은 어, 프로그래밍 관련된 과목을 주로 지도하고 있는데요. 뭐 게임 엔진 기초라든지 또 안드로이드 앱을 만드는 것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오면은 어, 뭘 배우는가 아, 이런 거에 대해서 또 문의를 많이 주시고 어, 궁금해하고 어렵다 아, 이렇게 느끼는 학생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크게 어, 삼월에서 시작해서 내년도에는 십일월에 끝나는 교육과정으로 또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어, 삼, 사, 오월 기초과정에서는 C 언어를 배웁니다. C 언어라고 하면은 그 프로그래머들의 가장 기본적인 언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그걸 배우고 난 다음에는 C 샵, C 플러스 플러스 어, 이런 언어들을 배우고 아, 간단하게 자기가 뭐 사람을 만들거나 건물을 만들거나 그런 어, 쓰리디 그래픽스 어, 관련 툴로 이런 어, 어, 모델링을 할 수 있는 그래픽을 또 배웁니다. 기초과정에서. 이렇게 기초과정이 끝난다면은 이제 심화과정을 시월까지 하게 되는데요. 자바를 배워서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앱을 만듭니다. 그리고 또 어, 증강현실, 가상현실, 뭐 게임을 제작할 수 있는 어, 그런 내용도 배우고요. 또 파이썬을 배워서 어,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것도 배우게 됩니다. 또 특화 과정이라고 해서 십일월에는 어, 기업에서 요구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수행합니다. 또 어, 취업을 준비해야 되니까 자소서, 또 뭐 이력서, 포트폴리오 이런 관련된 특강들을 해서 학생들이 이제 취업을 할 수 있는 준비를 예, 중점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만 설명 들으면 우리가 잘 뭐 와닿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직접적으로 학생들이 어, 배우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 학과에 금년에 이천이십 년에 들어온 학생 같은 경우는 어, 비전공자가 구십 퍼센트였어요. 아, 그래서 아주 기초부터 하나하나 이렇게 수업을 하게 되는데요. 어, 화면에 보시는 이 내용이 C 언어예요. C 언어. 그래서 이거는 어, A라는 방을 만들어서 십이라는 값을 집어넣고 나서 if, 이게 만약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뭐 A라는 값이 오보다 크면 어, printf는 출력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크다라고 출력하고, 이거는 뭐 그게 아니면 else 다음에 실행하는 이 문장이거든요. 작다 이렇게 뭐 너무 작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너무 작다, 이거는 완전 크다, 아, 이렇게 하신 다음에 아, 이거를 실행을 하려면은 이렇게 실행키를 누르면 이렇게 완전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게 C 언어예요. C 언어. 이렇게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명령들을 쭉 대화를 하듯이 나열을 하면은 어, 이렇게 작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C 언어를 배우면은 사실은 기초가 어느 정도 마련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해보게 되는데요. 어, 안드로이드 앱을 만드는 것을 한번 볼까요? 어, 여기 보시는 어, 안드로이드 앱 만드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보시는 거는 자바 코드예요. 자바. 그러니까 C 언어도 배우지만 그 다음에 자바 언어를 배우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 음, 여기서 만드는 거는 그 안드로이드 어플을 만드는 건데 만보기라고 그래가지고 어, 걸어 다니면은 카운팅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에, 올라가는 그런 안드로이드 앱이에요. 어, 폰에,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앱인데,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그 지금 그 스마트폰의 위치값에서 전에 기록했던 스마트폰 위치값을 빼요. 그래서 그 값이 십보다 더 크면 이 절대값이라고 하는데, 십보다 어, 전에 저장했던 값하고 지금 현재 스마트폰 위치값하고 차이가 십보다 크면 걸음수를 증가시키는 거예요. 이게 에, 안드로이드 어플을 만드는 이 자바라는 언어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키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앱이 딱 뜨는 거예요. 폰에 넣을 수도 있어요. 그럼 가만히 보세요. 아까 C 프로그래밍 배운 것처럼 자바 언어도 if문이라는 게 이렇게 배우죠. 그래서 뭐 C 언어도 배우고 C 플러스 플러스도 배우고 C샵도 배우고 자바도 배우고 파이썬도 배우고 이런다고 하지만 C 언어만 제대로 배워두면은 사실은 여러분이 다른 언어는 거의 뭐 완전 쉽게 이렇게 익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육과정을 보면은 굉장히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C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어, 기초를 잘 닦아둔 친구들은 이 나머지 것들은 재밌게 이제 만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프로그램 언어를 잘 익혀두면 다른 언어들도 어, 쉽게 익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증강 어, 현실 시스템학과라고 그래가지고 대부분의 친구들이 증강현실 관련된 회사로 갈 것 같지만 어, 금년도에 진행을 해보니까 그렇지가 않았어요. 이 C 프로그램을 배우고 뭐 앱도 만들고 하다 보니까 일반 이알피라고 하는데 기업 솔루션 만드는 회사에서 어, 저희 학, 학교로 요청이 와요. 학생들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어, 우리는 그걸 전문으로 하는 곳은 아닌데요. 그랬더니 어, 뭐 기본기만 돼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일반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해서 어, 많은 친구들이 또 일반 프로그램을 하는 회사로 이렇게 취업을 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증강현실 관련된 이런 프로그램만 만드는 과가 아니라 어, 일반적인 다양한 그런 프로그램을 배우기 때문에 어, 기본적인 걸 배운 후에는 자기가 원하는, 하고 싶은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해당되는 진로로 이렇게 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교육기간은 삼월부터 십일월로 어, 이렇게 돼 있고요. 아침 보통 아홉 시에 시작해서 오후 여섯 시 정도에 이렇게 마치는 이런 타이트한 일정이 있습니다. 어, 다른 학생들이 사 년 동안 배우는 것보다도 오히려 많은 것을 압축해서 배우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적인 이런 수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금년도 진행해 보니까 어, 프로그래밍을 처음에 어렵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뭐 뒤에 얘기하겠지만은 좀 자세히 좀 개별 지도를 해가지고 어, 이렇게 다 열심히 했는데 일부 친구들은 뭐 코로나도 있고 해가지고 건강상의 이유 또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십 퍼센트 내지 뭐 이십 퍼센트 정도는 어, 중간에 이렇게 관두는 학생도 생기기도 했어요. 그만큼 어, 과정이 굉장히 어, 이렇게 타이트하고 어, 굉장히 심화적으로 학습하기 때문에 에, 본인이 어, 그 보통 프로그래밍은 어렵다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도 압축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굉장히 처음에는 당황할 수가 있는데 어, 보시다시피 예, 기초부터 차근차근 하기 때문에 친구들이 의지를 갖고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은 뭐 거의 백 퍼센트 아직 과정이 끝나지 않아서 어, 답변을 드릴, 어, 정, 정확한 어, 통계는 드릴 수 없는데 과정이 일월 달에 끝나는데 벌써 올해는 뭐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뭐 방학도 길어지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일월로 미뤄졌는데 어, 이렇게 대면 수업보다도 비대면 수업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벌써 이제 취업 요청이 많이 와가지고 조기 취업자가 벌써 다섯 명이나 이렇게 생겨버렸어요. 어, 그런 만큼 어, 친구들이 노력만 한다면 어, 굉장히 취업하기는 어, 용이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어, 취업 어, 졸업 때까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 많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취업을 이렇게 많이 하는 걸로 봐서 뭐 굉장히 높은 취업률을 이렇게 기록할 것으로 어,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 그리고 요렇게 이제 스마트폰 앱까지 만든 다음에 그럼 뭐 증강현실, 가상현실은 어떻게 만드냐? 뭐 게임 만드는 건 너무 어렵지 않냐? 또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걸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주로 게임을 많이 만드는 유니티라는 또 도구예요. 이거를 어, 이게 딱 놓으면은 이 캐릭터가 딱 나와요. 우리 과에서는 물론 캐릭터를 만드는 그런 쓰리디 모델링 툴도 교육을 하긴 하지만 어, 중점적인 것은 프로그래밍이에요. 그래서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니고 어, 무료로 제공하는 그런 어, 이런 그래픽들이 있어서 그거 가져온 거예요. 이렇게 가져와서 음, 자, 여기다가 이제 코딩을 해야 되는데 이 그래픽을 가져왔는데 얘를 버튼을 누르면은 그 움직이게 할 거예요. 버튼을 누르면 움직이게. 그래서 아, 그걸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서 만약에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 if문 똑같죠. 그러니까 C 언어 배웠던 게 여기도 똑같이 쓰이는 거예요. 어, 게임을 만들 때는 여기서는 C샵이라는 언어를 쓰는데 아까 C 언어 때 배웠던 if문이 똑같이 써요. 마우스가 눌렸으면 점프를 해라. 이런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코딩이 있기 때문에 아, 제가 이걸 실행을 한번 시켜볼게요. 이렇게 실행을 시키면 이 캐릭터가, 오, 캐릭터가 바닥이 없어서 어, 그러네요. 바닥을 한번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바닥에 하나 들어가요. 그래서 위치를 이제 영영영으로 조정해주고 이렇게 바닥이 이제 생겼죠. 이 상태에서 누르면 어, 캐릭터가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마우스를 누르면 점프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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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래서 C 언어를 배우고 나면 어, 기본기를 잘 닦고 나면은 이렇게 재미있는 프로그래밍도 어, 이렇게 아주 어, 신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짧다면 짧은 기간인데 이렇게 십 개월 동안 열심히 하면은 뭐 비전공자라 할지라도 굉장히 어, 전문가와 같은 어, 이런 어, 실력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어, 취업된 사례를 가지고 어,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 정원이 이십 명인데 어, 중간에 어, 건강 상태로 어, 관둔 학생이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 정도 있었고, 어, 나머지 학생들은 지금 어, 일월이 졸업인데 지금 십일월이에요. 그래서 한 두 달 정도가 남았는데 어, 학생들이 어, 벌써 조기 취업을 많이 됐어요. 그래서 취업된 사례를 가지고 어, 증강현실 시스템과를 어, 이렇게 해서 배우면 어디로 취업할 수 있는지 제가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취업된 걸 보니까 어, 뭐 증강현실, 가상현실 이런 쪽으로 간 친구들도 있고, 일반 기업 솔루션, 그러니까 뭐 아이티 회사 있죠? 그쪽으로 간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분포가 되어 있어요. 뭐 대기업도 있고 중견기업도 있고, 어, 대기업이나 중견기업 가는 것이 어, 저희의 목표입니다. 먼저 차동땡 학생인데 이 학생은 서른 살이에요. 그래서 대학에서는 경영학을 전공했어요. 어, 이 학생은 어, 굉장히 일찍 취업을 했어요. 구월인가 시월 초인가 이렇게 취업을 했는데요. 버넥트라는 이 회사인데 참 신기한 건 뭐냐면 이 학생이 어, 증강현실 시스템과를 들어오기 전에 이 회사를 가고 싶었어요.
그런데 코딩을 못하기 때문에 어, 우리 학교에 들어와서 들어올 때 처음 면담부터 이 회사를 가고 싶다. 저희한테 이렇게 교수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버넥트라는 회사는 스마트 팩토리라고 그래가지고 공장에 가면은 뭐 기계 같은 게 있을 때 어, 이렇게 글래스나 아니면은 갤럭시 탭이나 이런 걸 대면은 그 기계에 대한 설명이 나와가지고 어, 이렇게 알 수 있게 하는 그런 어, 솔루션을 AR 솔루션 관련 것을 만드는 그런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개발사인데요. 음, 이 학생은 어, 입학 전부터 희망한 이 회사를 목표로 꾸준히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어, 만든 거를 보면은 어, 이 학생 같은 경우는 뭐 요런 뭐 게임도 만들었어요. To do 러닝 게임인데 이렇게 게임도 만들고 굉장히 뭐 좋습니다. 자기 결혼한 친구인데 자기 아내가 이런 효과음도 넣고 여기서 보면 사과를 먹을 때 효과음이 나와요. 이렇게 사각사각 효과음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했던 친구예요. 이런 게임도 만들고 구글 스토어에 다 올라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거는 또 이 친구가 가고자 하는 AR 관련된 걸 이 친구가 또 만들어서 그래서 이렇게 뭐 자기 집에서 이렇게 했는데 이 호박이 올라오면은 자기 집 거실에서 이렇게 싸우는 그런 느낌으로 어, 이 친구는 굉장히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 회사에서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초기에, 조기에 아, 이렇게 취업한 케이스고요. 두 번째 학생은 이제 김소땡 이 학생인데 이 학생 나이가 좀 있죠. 어, 저희가 서른여덟 살까지 지원을 받는데 어, 거진 이렇게 그 기한에 어, 한계에 이렇게 딱 걸친 이 학생이었어요. 근데 어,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굉장히 예, 이 학생은 굉장히 똑똑한 친구인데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학생들을 그 입시 그 강사로 어, 이렇게 일을 했는데 이 학생들을 가르칠 때 이렇게 아이티를 접목해 가지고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나중에 창업도 하고 어, 자기 사업도 하고 이렇게 교육용 솔루션도 만들고 그런 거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들어왔었는데 이 친구는 처음에 C언어를 굉장히 어려워하더라고요. 수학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인데 근데 어려워했는데 한 번 익히면은 잊어버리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어, 저는 이제 처음에 중간고사 볼 때 깜짝 놀랐어요. 이 학생이 수업 시간에는 질문도 굉장히 많이 하는 친구인데 이해를 잘 못, 어, 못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시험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친구가 거의 뭐 이, 삼 등 이렇게 점수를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기초를 탄탄히 닦아두니까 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뭐 게임 쪽, 게임은 플레이해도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가 만든 걸 보면은 박물관 관련된 어, 일반 이런 앱인데 AR 앱이에요. 그래서 박물관을 이렇게 아무 데서나 딱 펼쳐놓고 어, 볼 수 있게 증강현실로 이런 앱을 만들었어요. 클릭을 하면은 그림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고, 그래서 이런 걸 만들었는데 기본 프로그래밍을 잘 하니까 저희 학교로 또 학생을 보내주세요 이렇게 기업에서 요청이 왔어요. 화인소프트라고 일반 기업 솔루션을 만드는 역시 회사인데요. 이 회사에서 요청이 와서 면접을 가서 어, 대표님께서 이제 마음이 들어, 임원분께서 아, 이 친구는 참 좋아 보인다, 인성도 좋아 보이고 기본기도 있어 보이니까 아, 이렇게 뽑아서 우리가 키우겠다. <laughs> 그리고 지금 가가지고 뭐 굉장히 어려워요. 이 친구가 안 배운 것도 많고 기업에서 배우니까. 아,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열심히 하고, 어, 이 회사에는 여기서 소개하지 않는 다른 친구도 또 간 친구가 있는데 뭐 그 친구도 아주 잘하고 있고, 어, 그래서, 어, 일반 회사에 가게 된 이런 일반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이런 회사에 가게 된 이 취업 사례입니다. 이번에는 정민땡 학생인데 이 친구는 이제 대학을 갓 졸업했어요. 이 친구는 뭐 소설도 쓰고 굉장히 재능이 있는 친구인데 반도체학과를 졸업했습니다. 뭐 코딩은 전혀 역시 안 했었고요. 어, 이 친구는 이렇게 수업을 해보니까 이 친구도 게임이나 증강현실에는 관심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C언어에 굉장히 흥미를 느껴가지고 일반 코딩을 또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올 때부터 이 친구는 면담을 해보니까 어, 저는 뭐 게임 쪽으로는 취업할 그런 계획이 없고 뭐 VR 쪽도 없고 저는 일반 회사에 취업하고 싶습니다. 일반 프로그램을 만드는 회사에. 그래서 이 친구도 역시 학교에 어, 구인 요청이 오고 회사 관계자가 와서 회사 소개하는 걸 듣고 지원을 해서 면접을 보고 이렇게 합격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비소프트라고 어, 기업 솔루션을 개발하는 이런 회사에 또 합격을 했습니다. 이 친구는 포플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 친구도 굉장히 조기에 취업을 했어요. 이렇게 투디 러닝 게임을 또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본인이 굉장히 소설을 잘 쓰기 때문에 이런 걸 만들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스토리도 아주 멋있게 작성하고, 그래서 여러분이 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어떤 그런 재능을 버리는 게 아니라 어, 그런 재능에다가 이런 프로그래밍 역량을 합쳐가지고 어떤 결과물을 만들면은 여러 가지로 더 좋은 효과가 있다. 아, 요런, 어, 이렇게, 음, 결론이 이렇게 나는 거예요. 이 학생을 두고 보면은. 마지막으로 취업 사례 소개시켜드릴 학생은 김영땡이라는 학생인데요. 방송 미디어과를 졸업해서 거기서는 영상 편집이나 이런 걸 배웠었거든요. 근데 초반에는 그래서 여기로 와가지고 뭐 영상 쪽으로 또 이렇게 그래픽 쪽으로 좀 관심이 있었는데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까 재밌어가지고 이 친구는 뭐 가상현실 그런 회사를 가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굉장히 열심히 이렇게 했는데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국무총리, 어, 정세균 국무총리님이 오셔가지고 어, 융기원을 와서 축하해 주셨는데, 근데 그때 이 친구가 만든 거를 앞에서 시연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증강현실 자동차 이렇게 바닥을 감지해 가지고 자동차가 오면은 이 자동차 색깔도 바꾸고 뭐 움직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 자동차 쇼룸, 자동차 이렇게 대리점에 가지 않고도 이 자동차, 새로 나온 자동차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이런 에이알을 만들었었고, 또 하나는 리듬 게임을 만들었어요. 리듬 게임을 만들어 가지고 이건 직접 정세균 국무총리님 앞에서 이렇게 시연을 했어요, 이 친구가. 그래서 굉장히 <laughs> 좀 이렇게 굉장히 좀 재밌게 된 케이스긴 한데, 이 친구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어, 증강현실, 가상현실 회사에 취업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뭐 과정이 많이, 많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기에 취업한 학생이 벌써 다섯 명이나 이렇게 돼가지고 교수로서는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왜냐하면은 어, 끝까지 이렇게 좀 탄탄하게 배워가지고 갔으면 했는데 또 회사에서 요청도 오기도 하고, 본인들이 뭐 한두 번 이력서를 넣어서 바로 돼가지고 덜컥 돼가지고 어, 이렇게 조기 취업이 많이 나서 이거를 뭐 웃어야 될지 아니면 좀 아쉬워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또 뭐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뭐 게임 회사나 증강현실 회사, 가상현실 회사 그쪽으로 또 많이 갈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또 기본 일반 프로그램을 많이 배우기 때문에 일반 기업체의 프로그래밍하는 쪽으로도 또 많이 이렇게 취업을 하게 되고, 뭐 스마트 팩토리나 그런 회사도 그렇고 일반 기업 이알피라고 하는데 일반 뭐 그런 프로그램을 만드는 어, 그런 쪽으로도 많이 가게 돼서 저 올해 뚜껑을 열어보고 보니까 뭐 상당히 좀 다른 양상이 벌어지기도 해서 어, 생각보다 이제 우리 과에 들어온 학생의 진로가 굉장히 앞으로 더 다양해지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구체적으로 수업 운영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이제 말씀드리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프로그래밍을 전혀 배우지 않은 비전공자가 구십 퍼센트 이상 올해 들어왔기 때문에 어, C 언어부터 탄탄하게 이렇게 지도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C 언어를 잘 가르쳐 두니까 프로그래밍 기본기가 잘 닦여서 어, 일반 프로그래밍 회사도 많이 가게 되고, 어, 그래서 또 장점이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어, 자바라는 언어를 배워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앱에다가 넣는 앱도 어, 이렇게 넣는 것도 배우고요. 또 파이썬이라고 요즘 딥러닝, 뭐 데이터 사이언스 그래가지고 어, 그쪽으로 많이 각광받고 있는 언어 중에 하나인데요. 파이썬도 배워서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것도 우리 과정 중에 있어서 학생들이 좀 다양한 프로그래밍을 익힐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또 이 기본 <laughs> 과정에서는 매일 시험을 봐요. 매일 시험을. 어, 제가 시험 문제를 내는데 매일 시험을 보고, 어, 점수를 봐가지고 틀린 게 있으면은 바로바로 알려줍니다. 안 가고 저녁에 남아가지고 개별적으로 알려주고, 방학 때 같은 경우도 어, 일 학기를 지나고 나니까 이 친구들 기본 과정을 지나고 나니까 좀 부족한 학생이 한 네 명 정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방학이 뭐 저희가 이 주인가 사 주인가 있었나 정확하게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기간 동안, 아, 사 주였군요. 방학이 사 주였는데 그 기간 동안 삼 주 동안 나오게 해서 매일매일 같이, 어, 일 학기 때 했던 수업을 반복해서 알 때까지 이렇게 수업을 해서, 어, 본인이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어, 모를 수밖에, 모를 수가 없는, 어, 그렇게 철저하게, 어, 실패 없는, 어, 그런 교육을 저희가, 어, 목표로 삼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실무 위주 교육이 두 번째인데요. 기업체와 동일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장비를 써서 어, 또 프로젝트 중심으로 하고 있어요. 그냥 이론만 주구장창 가르치고 그런 게 아니에요. 반드시 만들어요. 우리는 뭔가를 항상 만들어가지고, 근데 만들어서 학교에만 놓는 게 아니라 이것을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올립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서비스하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이 뭐 엄마도 다운받고 아빠도 다운받고 친구도 다운받고, 요렇게 되면 뭐냐면은 어, 학교 안에서만 하게 되면은 학교 안에서만 통하는 결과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저희는 어, 항상 외부에 올려서 또 외부 공모전에 저희가 출품을 또 많이 했습니다. 예전에는 공모전이 많았는데 올해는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공모전이 굉장히 없어지긴 했는데 어, 저희가 두 군데 공모전에 주로 냈는데 산림청에 냈는데 이 등상을 받았고 이백만 원, 상급 이백만 원. 그리고 삼 등상을 또 두 명이 받았어요. 저희가 거의 뭐 싹쓸이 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일곱, 일곱 명인가 전체 수상자인데 그중에 세 명이나 저희가 받았으니까요. 그리고 또, 어, 소프트웨어 공모전이에요. 그리고 또 창업경진대회라고 있었는데 거기에 박물관, 아까 그 프로젝트를 내가지고 또 팀 프로젝트로 냈는데 그 친구들이 또 수상을 하는 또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또 이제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만 있다 보니까 업체는 어떻게 가나 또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어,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 엔씨소프트에 좀 지인분이 계셔가지고 그분이 초청해 주셔가지고, 어, 엔씨소프트에 방문해가지고 또 좋은 말씀도 듣고 이렇게 회사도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저희가 기회를 가져서 또 학생들이 학교에만 있으면 지루한데, 아, 또 이제 VR AR 엑스포도 코엑스에서 있었는데 가서 구경도 하고 갔다 온 친구들이 뭐 지금 우리가 유튜브에 올린 영상에도 있는데 어, 별거 아니네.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거랑 큰 차이가 없네. 또 자신감을 갖기도 하고 약간 뭐 건방지다고 볼 수도 있죠. 여러분이 들으시면. 네, 그런 어떤, 어, 현장을 주로 견학을 하면서 좀 이렇게 실무적인 교육 위주로 하려고 저희가 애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업체 연계인데요. 어, 전임 교수가 두 분이 있고 또 외부 강사님이 여러 분이에요. 근데 외부 강사님은 당연히 백 퍼센트 현업에서 개발을 하고 계신 분들이 또 하시고 계세요. 대표분도 계신데 대표이자 개발을 하시는 분. 그리고 저희 전임 강사들도 다 개발자 출신이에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엔씨소프트에 오랫동안 있었고 했기 때문에, 어, 어, 기업과 연계돼 가지고, 어, 뭐 아시는 분, 뭐 현장 견학 간 것도 아시는 분이 계셔서 간 거고, 어, 항상 현업에서 했던 그대로 가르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동떨어져서 학교에서만 하는 프로젝트가 아니고 회사하고 연결돼서 하는, 어, 그런, 어, 결과물들이 나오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또, 또 업체에 아는 계신 분도 많고 강사로 오시는 분들도 업체에 계시기 때문에 친구들 취업을 추천하거나, 어, 이런 쪽에 기업하고 이렇게 밀접하게 연계가 돼 있다는 것이 또 과정 운영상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도 궁금하다, 아, 이런 분이 계시면은 홈페이지 또 전화, 전화로 이일삼구 사팔사일로 전화가 자주 오는데 어, 전화 거시는 분들이 항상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너무 어렵지 않느냐, 아, 프로그래밍도 어려운데 증강현실은 너무 어렵다. 그렇지만 이게 말씀드렸듯이 일반 기본 프로그래밍을 충분히 학습한 뒤에 본인의 어떤 진로에 따라서 뭐 일반 어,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수도 있고, 뭐 증강현실을 개발할 수도 있고, 가상현실을 개발할 수도 있고, 뭐 앱 개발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굉장히 폭이 넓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어, 굉장히 저희가 또 밀착해서 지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도와드려서 절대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본인이 하겠다는 마음만 있으면 실패할 수가 없어요. 학생들 뭐 아홉 시, 열 시까지 남아서 공부하고 있고 교수들도 같이 남아 있어요. 열정적으로 공부하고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주저하지 마시고 어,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전화 걸기가 좀 어, 어려운 그 학생 같은 경우는 이메일로 문의 주셔도 저희가 충분히 답변을 드리고, 또 유튜브에 어, 저희 학과 그 영, 어, 채널이 개설돼 있어요. 어, 이 기억 안 하셔도 증강현실시스템과 해서 엔터 치시면은 제가 영상 무지하게 올려놨습니다. 어, 그거 보시면서 음, 우리 학과에 대한 정보를 어, 이렇게 어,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기타 어, <laughs> 자세한 것은 전화도 있고 뭐 홈페이지 문의하셔도 되고 다양하게 열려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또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도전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